아, 씨발.
전판에 레이나 했긴 했는데.
뭐야, 걔야? 아까 걔야?
이 고추.
훈련은 끝났어.
니 고추?
응?
<laughs> 아까 걔야?
이제 실전이야.
아, 일반 돌렸잖아.
아니야.
아니, 다른 애지.
아, 다른
아,
네.
팀.
다른 잼민이야? 씨발?
재민이 목소리 다 저걸로 통일이잖아.
미치겠네. 아, 근데 그거네. 아, 지금 평일 6시라서 그런지 지금 애들 방학이냐? 아닌데.
우리 반에 최지원 있는데.
아. 아!
저 지원이 좋아하는데, 이.
예? 누가 말하는 거예요? 걔 남잔데요?
<laughs>
<laughs> 야, 요즘 지원이가 남자 이름이야, 씨발.
레인데?
야, 지영이 남자 이름이야, 요즘에. 여자 이름 안 써.
<laughs> 목소리 두 개로 그냥 픽창에서 말해서 어차피 난줄 모르거든.
아.
<laughs> 이번엔 정상 목소리로 가야겠다. 이거 안 되겠다. 좆됐다.
야, 콩컴 누구냐? 우리 팀 아니겠지?
<laughs> 콩스이 컴퓨터, 씨, 콩컴.
상대가 콩컴이네.
전데요.
스킨인데 써보실 분?
씨, 무시하네. <laughs>
여기
아, 진짜 컴컴하면서 나한테 총 쏘러 오네, 이 새끼.
여기 총이다.
뭐야?
아니, 왜 있어? 이거.
아, 일반인데, 이거.
무력화 완료.
거기 문 열린다?
오, 씨발, 뭐야?
아군이 한 명
<laughs>
돌 굴러와요.
진짜 귀요미 지원 진짜 못하네요.
적 오멘을 추적하긴 어렵지만 불가능한 건 아니야.
아, 씨발.
오, 씨발.
<laughs>
<laughs>
아, 씨발. 특수반 두 명 있네. <laughs>
아, 씨발, 내가 하면 다 무시해, 이 개새끼가. <laughs> 아, 나, 아.
탈출!
집중하고 가자.
<laughs> 씨발, 아.
조용히 좀 합시다. 아이씨.
간다!
<laughs>
뒤에 적 발견!
아, 귀엽긴 하다, 근데, 진짜.
간다!
남잼.
지나간다! 간다!
A가 B가 A 같긴 한데 B가 A 같긴 해요.
아, 총도 안.
A 같긴 해요.
약화 개시.
A
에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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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존나 많아. 4명.
아, 진짜 약간 맞췄는데, 그때 나.
아, 움직이면서 써가지고, 씨.
가자, 가자! 새롭게!
아, 얘 근데 진짜 못한다, 얘 말하는 애. 아,
탈출!
오.
충전이 필요해!
아, 쟤는 뭐해?
요.
쟤 상대는 뭐해? 벽 쳐서 안 보이는 거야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생각하는 거야?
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 보인다 생각하는 건가? 레전드네.
겹쳐서 그냥 숨은 듯.
홍사줄게 도.
어?
까봐.
아니야. 아니, 이거. 저 새끼, 이 새끼 가디언 쓰나?
재장전 중.
나 가디언 받으려고 건데.
총이다.
여기 총이다.
씨발, 권총 줘놓고 총이다 이러고 있네.
누구 총일까?
간다.
금방
조심해. A의 적들 발견.
저기.
아니, 왜?
목표 위치는 다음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다음은 누구지?
여기?
귀염이 지원님 왜 거기서 가만히 멍 때리고 옆에 상대도 안 죽이고 그러고
준비 완료.
이건 뭐야 이건?
있으실까요?
그 카드가 그거야.
스파이크다.
거기로 순간이동하는 스킬.
우리 팀인데 살인시도 할라 했어.
근데 죽였어, 걔 죽였어.
A의 스파이크다.
뭐야 씨발.
아, 총 먹으세요. RS만 쓰지 말고 뭐 밴달이나 이런 거 좀.
너한테 뭐라 한다.
우리가 강한 건 함께하기 때문에
나한테?
어, 니 그거, 그 이상한 거 쓰지 말고.
절대 잊어선 안 돼.
<laughs> 총 먹으라고, 총 비싼 거 먹으라고, 빨리.
아, 총 쓰지 말라고?
<laughs>
아, 초딩이라 나쁘게 말할 수도 없고. <laughs> 씨발, 싸우기도 애매하고.
아, 이게 약간 좀 나쁜 거 가르치는 걸까봐 뭐라 못하겠어, 씨발.
아, 아니, 나쁘게 잘할까봐 애들이 충격받고 나쁘게 될까봐.
<laughs> 욕 어, 그러니까, 찍어먹고 막 할까봐 뭘 못하겠다, 씨발.
내가 이 총 좋아해서요.
<laughs> 왜냐면 나도 약간 어릴 때 막 그랬던 사람 없는 것 같은데.
어 씨발 해당.
궁극기가 준비됐어.
아니 미친 궁 쓰고 갔는데 내가 다 뒤졌 그냥 가 있어도 다 뒤져버렸는데?
역시
스파이크가 A 지점에
사플 좀
귀염이 지원
떨어졌습니다.
할게요, 사플 좀.
지원 이게 좀 봐주세요. 지원 귀염이 지원
불안정화 개시. 조용할 거다.
뒤에 보실래요? 네.
스파이크 어차피 여기 있긴 한데.
죄송. 뚝딱뚝딱님 발소리 좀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기야.
뒤에 있습니다.
씨발년아.
아니 왜 상대인 척해?
내 땅에선 내 법대로!
아, 상대팀인 줄 알았어요.
어? 죽었는데?
준비됐어.
수바 뒤질 뻔했다.
아, 한마디 하고 간단하게 한마디만 해도 되나?
<laughs> 해봐.
저 고스트 좀.
아, 우리 팀 재민이만 조용하면 이길 텐데. 씨.
야, 고마워.
Thank you.
<laughs> 아, 이제 또 타격 안 맞는다 이거지?
<laughs> 아, 들은 채도 안 하네. 들은 채도 안 하네. 음.
오케이. Thank you 해버리네.
<laughs> 총 사줘서 thank you. 너무 소리가 안 들렸나, 아니야? <laughs> 존나 웃기네.
아니야, thank you 했어, 듣고.
야, thank you가 그거야. 총 사줘서 그래, 누가.
놀고 싶다면 어디
아, 그래?
응.
놀아주지.
소리가 안.
앞쪽을 정찰한다.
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우. 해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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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체.
와우!
빨리, 빨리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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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벽. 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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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벽. <clears throat> 와우, 잘 쏘네. 근데 연사 그거 잘 쏘네. 13kg 오대신데?
게임 이해했어, 지금 완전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호!
클럽.
오호호! 나이스.
아, 크로스.
빛나.
이지 까까.
이게 진짜
뒤에, 뒤에, 뒤에.
이거 우리야?
뒤에 밴달, 밴달, 밴달 아니야, 저거?
야,
밴달 아니야?
밴달, 밴달.
나만 믿어. 그냥 믿으면 돼.
뭐야?
아니야, 씨발, 나 가디언 쓰는데.
도움이 필요해.
<laughs> 밴달 환장하네, 그냥.
모르고 눌렀는데 사줘버리네?
가디언이 뭐 스킨이야?
아니야, 불력 안 쓸라 했는데.
아니야, 가디언이 그 단발총인데.
자, 써야지.
아, 총.
데미지 제일 센 건데, 그, 밴달이랑 팬텀이 제일 좋은 총이잖아. 2,900원 저거.
어.
AR.
어.
저거 먹으라고. 그러는 거야.
샤, 너 못 써.
네.
뭐야, 언제 들어왔어?
존나 어려워. 벌써?
응.
이걸로. 배우는 속도 아주 빠르구만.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불안정화 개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언제 끝나? 나 발로 할래.
어, 씨.
자,
아니.
아니, 개새끼가.
정리하자.
끝나나요?
아니, 개새끼야.
근데요, 그냥 내려봐.
명심해. 총 맞으면 아프다.
아니, 아이스 개새끼가.
<laughs> 뭐라 했냐?
개새끼.
씨발 새끼야?
아니, 내 에이스 쳐 뺏어 먹었잖아.
어쩌라고, 이 씨발년아.
<laughs> 먼저 이렇게 했으니까. <laughs> 인정.
야, 어쩌라고.
에이스.
어쩌라고, 씨발아. 니 못 잡으면 어떡할 건데?
<laughs>
오.
니 못 잡으면 어떡할 거냐고.
선택은 신중하게 하자고.
잡을 수 있었어, 그때는.
뭔 소리야.
개쩔었나?
벽에 가려져서 가지도 못했는데. 뒤질래, 진짜?
갈 수 있어, 야, 갈 수 있었어, 진짜.
야, 뒤질래, 진짜, 씨발아? 뒤질래?
왜 이렇게 싸우는데?
응, 아, 나 때려보든가.
<laughs>
나 쟤 만나지도 못하는데.
<laughs> 나, 만나지도 못하는데.
재민이한테 겁주는 거지.
<laughs> 아니, 막, 개새끼가 개새끼가 이러면서 욕 존나 하네.
내
<laughs>
진짜?
땅에선 내 법대로!
어.
재민이 그냥 귀엽게 놀아주다가 이 새끼.
아, 진짜.
아, 싸우고 있어?
<laughs> 아니, 원래.
다 그래, 그거.
핑 3, 4 나오는데 3, 4?
감사.
원래 그렇다고 자기한테는.
아, 나한테는 이렇게 뜨는 거야?
그래.
나도 3, 4 나와, 3, 4.
좀 버려줘.
아, 진짜?
네가 진짜 짜증이 확 나는 질문만 하잖아, 세영아.
<laughs> 나이스!
화가 안 날 수 없는 말.
말 걸어가지고 뒤졌네. 아.
발로 5인큐 안 되냐?
목소리 대박이네. 진짜 족같아.
아, 진짜, 헤븐. 아니, 왜 안 도와줘, 이 새끼들아. 아, 짜증나.
짜증내는 거 봐.
아, 레오나 좀 빨리 쳐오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존나 표독스럽네, 씨발년 그냥.
A의 적 발견.
<laughs>
씨발.
설이에요, 설.
뒤에.
<laughs> 존나 버벅대네, 씨.
뒤에.
설치.
수고. 응, 치과가, 응, 치과가, 응, 치과가, 응, 치과가, 응, 치과가, 응, 치과가,
어, 까비.
어이씨!
응, 치과가, 응, 치과가.
뭐라는 거야.
아이 씨발 아가리 해라 이 개 족같은 새끼야.
<laughs>
존나 시끄럽네 이 씨발년이.
응, 치과과, 응, 치과가, 응, 치과가, 응, 치과가, 응, 치과가.
아. 이 떡구멍 씨발 벌려서 찢어줄 거야
너무
<laughs> 우와.
개새끼야.
와, 씨.
이해해줘. 버릇이 돼서.
<laughs>
아, 존나 추해, 씨발.
와, 미친 새끼인가?
아 존나 하는데 하나도 안 들리게 계속 옆에서 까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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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지랄하면서 방해하잖아.
아, 진짜 그렇게 해? 진짜로?
그래 이 새끼가.
어, 진짜 그래.
아, 진짜? <laughs>
아 잼미 새끼 말도 안 걸고 조용해졌네 씨발. 응꼬 찢어버린다니까.
<laughs>
잘해보자고.
새끼 닉네임이 니 응꼬의 와드마검이거든.
잘해보자구.
아, 진짜? 아, 맞아.
잘해보자고 이지랄하는데?
야, 닉네임
<laughs>
존나 짜증났네 씨.
아무도 없어요. 가서 빨리 가서 처리하세요.
적 약화.
아니, 아이소 진짜.
뭐, 이 씨발년아.
서바님, 돌아.
<laughs>
뭐, 이 씨발아.
5, 5, 5.
니 어디 사냐? 나 어디 살아?
나?
나 서울.
안 할래? 서울 어디? 나도 서울 사는데.
나 김포, 김포.
김포 산다고? 나 김포 금방 가는데.
잘 놀았다.
내 친구 김포공항 사는데. 김포. 사우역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너 사우역이야? 풍무역이야? 어디 초등학교야? 형 간다.
확실하게 알아버려.
아, 진짜 왜 안 죽어, 저 새끼.
<laughs>
야,
야,
제대로 안 말해줄
돌대가리
하지.
거임.
저 새끼.
야, 너 사우역이야?
아,
풍무역이야? 뭐 어디야? 어? 말해봐.
응, 안 말해줘.
동이 잘 놀아주네.
저 새끼 북한이에요.
북한? 북한에도 형 친구 하나 있는데. 간다, 씨발.
북한이래? <laughs> 북한인데.
야, 너 사우에 초등학교 몇 개 없는 거 알지? 중학교랑.
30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모름, 나 사실 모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
없어.
아,
그러니까 별로 없을 거 아니야, 어차피.
야, 북한은 근데 뭔 축식이야? 북한 드래곤 갑자기.
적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웃겨버리네. 야, 언제 끝나?
10초 남았습니다.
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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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어, 뭐야. 아, 하고 있어. 좀, 인큐 중이라 조금 이따 연락 준대.
스파이크 확보.
인큐가 인큐, 4인큐 얘기한 거겠지?
아이씨.
아무튼.
뭘 아이씨야. 니 어디 사냐고 대답 안 해?
바람아, 길을 보여줘.
경기도. 용인시.
그러니까 경기도 김포잖아. 용인 어디? 처인구?
<laughs> 이 새끼 잘못 걸렸다.
잘 몰라요, 그건. 근데.
너네 게임 친구야?
경기도 용인시. 네.
용인 어디?
너희.
수지?
아마도요?
싸워서 이기자고.
거길걸요?
야, 김포야, 용인이야. 빨리 말해봐, 너.
용인.
와드와금. 어디 사냐고.
간다.
<laughs> 야, 한마디도 안 해, 그냥, <laughs> 씨발, 그냥. 아, 강치혁 김포 살아가지고 확 도움이 확 돼버렸네, 씨발. <laughs> 풍무사후 말해버리니까 그냥 바로 그냥 화들짝 놀라가지고, 씨발.
조용해졌어.
궁극기 준비 완료.
진짜, 진짜 찾아올까봐?
아, 씨발.
어, 김포 산다 그러니까 내가 어디 사는데 뭐 풍무 사후 이러면서 너 초등학교 중학교 거기 별로 없는 거 알지?
<laughs>
이러니까 <laughs> 바로 그냥 입 싹 닫는데?
화들짝 놀라?
마이크 조용해졌어, 지금.
얘 진짜 진짜다 하면서.
어, 존나 조용해 지금 씨발.
<laughs> 싹 닫아 그냥 이렇게
내가 씨발 어 그냥 아예 마이크 그냥 아예 나간 것 같아 이 새끼. 말을 그냥 아예 안 해 그냥 씨발.
아, 그래? <laughs> 와, 현실 조수로 참교육을 해버리네.
재장전 중.
그게 아니고 너무 시끄러웠어 진짜 너무.
그래?
막
아, 씨발. 아, 활 쏘다가. 아.
진짜 근데 요루가 왜 일르는지 알아? 어디 사는지 막 일러주잖아 막.
뭘 일러? 어.
내가 아까 쟤 총 사줬거든? 그래서 그런가?
어.
그래서 막 알려주는데.
진압 완료. 목표 위치는
내가 그때 총 사줬거든 아까.
적 처치 완료.
오, 세다, 저 데미지가.
아니, 그러니까 헤드는 거의 이 거리면 190 달거든 피가? 무조건 한 방인데. 근데 팬텀도 거리 상관없이 헤드 무조건 160이라 그래서 팬텀 쓰는 듯? 팬텀은 연사도 되니까.
불안정화 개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3명 처치.
야!
아, 이 새끼 나한테 스캔 맞췄. 한 명 남았는데? 에이스인데 나 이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미친. 아, 까비.
야!
이렇게 하면 에이스 하는 거지.
방금 이거 본 사람?
어우, 잘했네.
<laughs> 반말하냐?
동 에이스 했어?
씨발아?
끝날 때까지 침착하자고. 알겠지?
야, 이제 잘해줘, 잘해줘,
동 에이스 했어?
어, 어, 에이스 방금.
다시. 애들 상처받겠다, 이제.
지린데?
미안해.
재장전 중.
네.
<laughs> 알았어, 알 줄 알았는데 이러네.
제가 그냥 너만 에이스 하면 됐다.